다시 또 그거부터 시작해야겠다. 그렇게 쳐다보는 거.
됐어. 맨날 뭐 다 먹으면 찍을까래. <laughs> 적당히 하라고.
샐러드 먹방 조금 늦었네.
채널 닫아, 그냥.
소은이 여기다 오일 흘렸지. 한번 보자, 오일 흘린 거.
낚은 거야.
오일 이만큼 흘렸지.
아니야. 쥐콩만 굴려. 닦아서 그래. 우진이 너 배고플 것 같은데.
아니야, 배 안 고파. 왜냐면 오늘 많이 안 걸어서. <clears throat> 아까 또 라떼 마셨어. 점심은 짜장면에 탕수육에 라떼. 저녁은 이 정도 엄벌을 줘야지.
우린 이제 여기서 나가서 배스킨으로만 안 가면 오늘 저녁 성공이야.
가면서 그냥 제로콕이나 사 먹자. 안녕, 맞다네.